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에두아르 마네의 대표 작품에 대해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마네는 수많은 유화 작품을 그렸으나 그 중에서 정물화의 수는 극히 적은 편이며 현재 1846년에서 1866년 사이에 그려진 10여 점의 정물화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작품도 그 사이인 1864년에 그린 테이블 위의 과일이란 정물화입니다. 마네는 이 정물화에서 전통적인 주제와 구성을 따르고 있습니다. 작품을 보면 접혔던 주름이 남아있는 린넨 테이블보 위에 바구니에 담긴 복숭아와 아몬드, 포도, 나이프, 발 달린 유리잔 등의 정물이 서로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림의 구도와 사실적이고 촉각적인 묘사에서는 당시 프랑스 화단에서 다시 주목받고 있던 18세기 정물화의 대가 샤르댕의 영향을 엿볼 수 있습니다. 특히 바구니에 담긴 복숭아와 대각선으로 놓여 깊이감을 주는 나이프 등의 배치에서는 루브르 박물관에 소장된 샤르댕의 호두, 칼, 포도주잔과 복숭아 바구니란 작품이 직접적인 영향을 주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작품이 샤르댕의 정물화 호두, 칼, 포도주잔과 복숭아 바구니란 작품입니다. 마네의 테이블 위의 과일 작품과 매우 흡사함을 알 수 있습니다. 마네는 전통을 따르면서도 한편으로는 문학적 내용이 제거된 순수한 형태를 추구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마네의 정물화에서 시작된 형태와 공간에 대한 탐구는 이후 폴 세잔에 이르러 완성되게 됩니다. 다음 감상할 작품은 벗지를 들고 있는 소년이란 이 작품으로 마네 초기의 대표작이라고 평가되고 있는 작품입니다. 27살 때 그린 이 그림에는 마네 초기의 회화 수업을 엿볼 수 있는 모든 요소들이 포함되어 있고 그의 향상된 실력을 보여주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델인 알렉산드르 소년은 마네의 작업장에서 잔심부름도 하고 붓도 빨아주는 시동이었다고 합니다. 이 작품은 마네가 28살 때 그린 작품으로 그 다음해 살롱전에 출품하여 호평을 받았습니다. 교과서식 전통 도식에서 벗어난 형식적인 명암 처리, 신선한 색조의 대비로 창출시킨 살아있는 듯한 화면 구성 등 그의 재능과 예술적 특질이 잘 나타나 있는 작품입니다.
대담한 필촉과 사실주의적인 색채가 절묘한 조화를 이루어 이 실물 크기의 인물상에서 기타 반주에 맞춘 흥겨운 가락이 흘러나오는 듯합니다. 인물의 배치나 기법 등에서 스페인적 취미가 엿보이나 생기있고 발랄한 주제의 포착, 강렬하면서도 평면적인 질감 표현 등에서 마네의 특성이 잘 살아 있습니다. 이와 같은 그의 화풍은 그 후에 풀바디에서의 식사나 올랭피아 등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이 작품은 로라라는 스페인 발레리나를 그린 것인데 오른쪽으로 무대와 객석이 살짝 보이고 있습니다. 발레리나가 입고 있는 스커트의 빨강, 검정, 노랑, 녹색의 대담한 색채 표현은 전통적인 채색법에서 벗어나 있어 당시 평론가들은 이를 잡탕칠이라고 혹평을 했습니다. 스커트의 색깔과는 대조적으로 로라의 팔과 다리의 색채는 배경의 색이나 스커트의 눈부신 색의 영향을 받아 이 그림을 보는 위치에 따라 미묘하게 색이 변해 보입니다. 시인 보들레르는 로라의 야성적인 표정과 강렬한 채색으로 생긴 뚜렷한 인상을 사행시로 써서 그의 유명한 악의 꽃에 수록했습니다. 1865년 올랭피아의 악평에 번민하며 스페인으로 여행한 마네는 마드리드에서 벨라스케스와 고야의 그림에 감명을 받고 투우에도 열중했습니다. 파리로 돌아온 마네는 스페인에서의 추억들을 캔버스에 옮겼는데 이 그림도 그때 그린 것입니다. 경쾌하고 거친 필촉 등은 즉흥적인 묘사로 보이나 드높은 하늘과 햇빛을 듬뿍 받은 밝은 대지, 육중한 검은 소와 붉은 피를 흘리고 쓰러진 말이 적절히 대비되어 있고 또한 투우사의 화려한 복장과 빨간 물레타, 긴 칼 등이 푸른 하늘과 조화를 이루어 투우장의 속성인 잔혹성과 경쾌한 맛을 느끼게 해줍니다. 마네는 당시 걷잡을 수 없는 마음을 투우라는 이 드라마틱한 장면으로 표현한 듯합니다. 이 그림의 모델은 마네의 친구인 르 존슨 사령관이 데려온 황제 친위대 곡예단의 페피니에르라는 피리 부는 소년을 모델로 그린 작품입니다. 경찰 모자를 쓰고 검정색 상의에 붉은색 바지를 입은 작은 게이 소년이 얼굴을 정면으로 향한 채 피리를 불고 있습니다.
이 작품은 손과 발 부분을 빼고는 그림자가 전혀 없는 평면적인 묘사로 인물을 표현하고 있는데, 커튼을 친 것처럼 처리된 단순한 배경은 오히려 인물의 실제감을 더욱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법은 마네가 1865년 마드리드의 프라도 미술관을 방문했을 때 벨라스케스의 작품을 모사하면서 배웠다는 사실이 나중에 마네의 편지에서 밝혀졌습니다. 이 그림이 1866년 살롱에서 거부되자 당시 예술의 변화를 예감했던 에밀 졸라는 신문 기고를 통해 마네의 예술을 변호하였습니다. 그는 그 기고문에서 그렇게 간결한 필치로 그처럼 힘있는 미적 효과를 내기란 쉽지 않다며 마네의 정확성과 간결성을 높이 평가하였습니다. 이 작품은 36살이 된 마네가 28살의 에밀 졸라를 그린 초상화입니다. 에밀 졸라는 19세기 파리에서 보들레르와 더불어 새로운 미술운동을 펼친 화가들을 옹호한 대표적인 지식인이었습니다. 이 그림은 당시 사면초가에 빠져있어 고민하던 마네를 백방으로 옹호해준 졸라에 대한 고마움과 우정의 답례로 그려진 작품입니다. 이 작품을 지배하고 있는 것은 한 인간의 지적인 정열과 불퇴전의 의지이며, 이러한 졸라의 인상 속에 고마움과 사심없는 우정, 즉 정성을 쏟은 점이 이 초상화의 포인트입니다. 졸라가 8번이나 와서 포즈를 취한 곳은 졸라의 서재가 아닌 마네의 아틀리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벽에는 마네의 작품 올랭피아의 사진과 벨라스케스의 바커스의 승리 모사도, 일본의 우키요에가 걸려있어 마네의 취미를 엿볼 수 있습니다. 졸라가 손에 들고 있는 책은 블랑이 쓴 그림의 역사란 책으로서 평소 마네가 즐겨 읽던 책입니다. 책을 들고 있는 졸라의 모습은 전통에 통달한 지식인의 표상처럼 보입니다. 책 읽는 자세를 실물 크기로 상의를 검정 단색으로 처리하고 인품을 강조했는데, 마네는 이 그림을 통해 자신의 리얼리즘이 아무런 근거 없이 나온 것이 아님을 역설하고 있습니다. 이 에밀 졸라의 초상 작품은 살롱에서도 호평을 받은 작품입니다.
다음 소개할 작품은 발코니란 제목의 작품입니다. 에두아르 마네는 자유롭고 유려한 필치가 무르익은 1860년대 말에 들어 다른 인상주의자들이 즐겨 그린 주제인 실내나 야외를 배경으로 지인들을 묘사하는 그림을 그리기 시작합니다. 1869년 살롱에 출품한 이 작품은 마네가 휴가를 보낸 불로뉴에서 만난 지인들이 발코니에 나와 유유자적하게 밖을 내다보고 있는 모습을 그린 작품입니다. 그림에 그려진 인물들은 모두 마네와 가까운 사람들인데 맨 앞에 앉아있는 여인은 여류화가인 베르트 모리조입니다. 이후 모리조는 마네의 여러 작품에서 마네가 선호하는 모델로 등장합니다. 1868년에 마네는 팡탱 라투르로부터 모리조 자매를 소개받았고 이들은 곧 절친한 친구가 되었으며 1874년에 베르트 모리조는 마네의 동생 외젠과 결혼을 합니다. 마네는 모리조의 아름다움에 깊은 인상을 받았으며 그녀의 화가로서의 재능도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양산을 들고 있는 여자는 바이올리니스트인 파니 클라우스이고 중앙에 서 있는 남자는 풍경화가인 앙뚜안 기으메이며 어두운 실내에 있어 잘 알아볼 수 없는 왼쪽에 서 있는 사람은 쉬잔이 마네와 결혼하기 전에 낳은 아들인 레옹 레노프입니다. 이 작품에 등장하는 색채들을 보면 녹색과 검은색, 흰색이 그림 전체를 지배하고 있는데 마네는 각각의 색에 다른 가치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어두운 검정색 실내 배경을 바탕으로 발코니 난간과 덧창의 초록색, 여성들이 입고 있는 하얀 드레스의 강한 대비는 관람객들에게 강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이 작품은 루브르에 소장되어 있는 고야의 발코니 마하에서 영감을 받아 그려졌습니다. 바로 이 작품이 고야의 발코니의 마하인데 제목과 구도, 배치 등에서 고야에게서 영향을 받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어서 감상할 작품은 아르장떼유입니다. 이 작품은 외광 표현을 시도한 작품으로 1875년에 살롱에 출품했으나 세느강의 물빛이 너무 푸르고 원근법이 무시되었다는 악평을 받았습니다. 새로운 밝은 회화의 창시자로 추앙받던 마네는 1874년 여름 아르장떼유에 있는 모네의 작업실을 찾아 모네와 함께 야외 작업을 했는데 이 그림은 그때 그려진 작품 중의 하나입니다.
차분한 필적으로 세분화된 분할, 색채와 빛의 반짝임 등을 빠짐없이 포착하려고 노력한 흔적이 엿보입니다. 마네는 1874년 봄에 열린 제1회 인상파전에 참여하지는 않았지만 뜻을 같이 하는 화가 친구들, 특히 모네의 열성적인 제작 태도에 이끌려 이 그림을 정성껏 그려 살롱의 평가를 받고자 했던 것입니다. 제비꽃 장식을 한 베르트 모리조. 이 그림의 모델인 베르트 모리조에 대해선 이미 발코니에서 언급했듯이 마네는 1868년 팡탱 라투르의 소개로 베르트 모리조를 처음 만납니다. 당시 이 젊은 모리조는 그림을 배우고 있었고 마네가 했던 것처럼 루브르 박물관에서 옛 거장들의 작품을 모사하곤 했습니다. 모리조는 마네를 만난 후 그와 가까운 친구가 되었으며 마네뿐만 아니라 클로드 모네, 오귀스트 르누아르 같은 인상파 화가들과도 동료 화가로서 깊은 교류를 나누었습니다. 이 그림이 그려진 2년 뒤인 1874년 베르트 모리조는 마네의 막내 동생 외젠 마네와 결혼을 합니다. 모리조는 마네를 위해 여러 차례 단독 모델이 되어 주었고 또 작품 발코니에서는 다른 모델들과 함께 포즈를 취해주기도 하였습니다. 이 초상화는 마네가 그녀를 모델로 그린 그림 중에서 말년에 그린 작품에 해당됩니다. 모리조는 고요하게 관객을 바라보고 있지만 눈빛에서만큼은 도도한 분위기를 풍기고 있으며 포즈와 검은 의상의 결합은 상의의 목 부분에 달린 섬세한 제비꽃 다발에서 정점을 이룹니다. 마네는 검정색의 짧은 케이프에 흰색과 푸른색으로 몇 번 터치를 하여 꽃의 존재감을 암시적으로 표현하였는데 이는 그 당시 유행하던 꽃 장식과 그 향기에 대한 마네 자신의 추억을 담고 있습니다. 작품의 주인공인 모리조는 이 초상화에 대한 애착이 매우 강해서 마네가 죽은 지 10년도 더 지난 뒤 테오도르 뒤레로부터 이 그림을 자신이 직접 사들였다고 합니다. 그럼 여기서 잠깐 베르트 모리조에 대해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베르트 모리조는 프랑스 여류 화가로 1874년 제1회 인상파 전시회에 유일하게 여성 화가로 참가하여 9점의 작품을 출품하였습니다.
지금 이 작품이 베르트 모리조가 제1회 인상파 전시에 다른 8점과 함께 출품했던 요람이란 작품입니다. 그녀가 즐겨 그린 테마는 모성과 가족에 관한 것으로 이 작품 역시 요람에서 잠든 아기를 사랑스러운 눈길로 바라보는 어머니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작품 속 여자는 에드마 모리조로 이 그림을 그린 베르트 모리조의 언니이고 아기는 에드마 모리조의 딸인 블랑쉬입니다. 그녀는 이처럼 소박한 실내의 전경, 일상 속의 여성과 아이들의 모습을 섬세하고 풍부한 색채로 표현하였습니다. 이처럼 베르트 모리조의 그림은 따뜻하면서도 부드러운 것이 특징입니다. 이 요람 작품에서는 대각선의 휘장과 휘장 사이에 인물을 배치하는 대담한 구도를 취하고 있으며 부드러운 화법과 은은한 색채로 자고 있는 아기에 대한 다정한 감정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색채의 선택이나 화면 전체의 부드럽고 온화한 분위기는 그의 스승이었던 코로의 영향과 증조부인 로코코의 대가 프라고나르를 계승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담한 화면 구성과 흰색과 검은색의 대비에서는 마네의 영향이 엿보이고 있습니다. 다음 감상할 작품은 나나입니다. 나나는 19세기 프랑스 작가 에밀 졸라의 소설 나나의 여주인공을 모델로 한 작품입니다. 소설이 출판되기 전이었지만 졸라와의 돈독한 우정으로 집필 중인 소설에 대하여 알고 있었고 이에 영감을 얻은 마네는 1877년 소설과 같은 제목의 그림을 먼저 선보였습니다. 에밀 졸라는 이 소설에서 거부할 수 없는 매력으로 남성들을 유혹해 파멸로 이끄는 나나의 생을 통해 당시 파리 상류층의 퇴폐와 타락을 비판하고 있으며 이 소설은 출간 즉시 커다란 이슈가 되었습니다. 마네는 나나 역시 풀바디 식사와 올랭피아에 이어 파리 시내를 또 한 번 들썩이게 한 요인이 되었습니다. 마네는 나나를 1877년 살롱전에 출품하였지만 심사위원들은 매춘을 그림의 주제로 가져온 이 작품에 도덕적 타락이라는 이유를 들어 낙선시켰습니다. 더군다나 이 작품의 실제 모델이 당시의 세도가 오렌지 공의 정부였던 앙리에트 오제라는 사실과 그림 속에서 몸 단장하는 여인의 모습을 넋을 잃고 바라보는 남자의 시선이 이들 보수주의자들에게 몹시도 못마땅하게 여겨졌던 것입니다.
다음 작품은 비어홀의 여종업원입니다. 이 작품은 당시 파리 시민들이 가장 즐겨 찾던 유흥의 공간인 카페에서 손님들에게 맥주잔을 나르는 여종업원의 모습을 포착한 작품입니다. 겉보기에는 단순한 주제의 그림인 것처럼 보이지만 마네는 이 그림에서 그 당시 변화된 사회상을 놀라우리만치 자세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종업원의 앞에는 두 명의 남자가 앉아 있습니다. 그림상으로 볼 때 이들이 같은 일행인지는 나타나 있지 않지만 정장용 모자인 실크햇을 쓴 남자와 허름한 옷을 입은 노동자로 보이는 남자가 한 공간에서 함께 유흥을 즐기는 모습은 전에는 볼 수 없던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시민들이 신분에 관계없이 함께 여가를 보내게 된 것은 당시 일어난 중요한 사회적 변화상이었던 것입니다. 종업원 뒤편의 무대에서는 무대복을 입은 여성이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당시 카페는 식사를 하거나 음료를 마시는 공간이었을 뿐만 아니라 가수나 무희, 곡예사들이 공연을 펼치는 공연장이기도 했습니다. 이 때문에 이러한 카페들을 카페 콩세르라고 불렀습니다. 카페 콩세르는 오페라와 같은 고전 음악이나 발레 등과 같은 이런 차원 높은 예술이 아닌 대중적인 예술이 선보이는 공간이었습니다. 또한 이곳은 고급 공연장들과는 달리 입장료나 출입에 어떠한 차등이나 제한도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페 콩세르는 오늘날 우리가 이야기하는 그 당시의 새로운 대중문화가 탄생한 공간이기도 했던 것입니다. 마네는 카페를 드나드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그곳에서 일하는 사람들도 이처럼 자주 회화의 주제로 삼았습니다. 마지막으로 감상할 작품은 에두아르 마네의 최후의 걸작이라고 평가되는 폴리 베르제르의 술집입니다. 이 작품은 1882년 그가 살롱에 출품한 마지막 작품 가운데 하나입니다. 마네는 파리 사람들의 생활상을 그리기 위해 카페나 클럽, 무도회 등을 자주 드나들었습니다. 이 작품에서 그는 파리의 상류층 인사들이 주로 찾는 폴리 베르제르라는 술집 내부의 화려하고 흥성스러운 풍경과 약간은 지치고 우울해 보이는 젊은 여성을 대조시키며 마네 특유의 근대적이고도 도회적인 감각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작품은 중앙에 서 있는 여종업원과 그녀의 뒤로 보이는 풍경에 주목하게 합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이 뒤편의 풍경이 실제가 아닌 거울에 반사된 풍경이라는 점입니다. 그림의 오른편에는 거울에 비친 여성의 뒷모습과 중산모를 쓴 남자가 보입니다. 마네는 예술적인 허용을 이용하여 거울에 비친 여성의 모습을 오른쪽으로 옮겨 놓았고 몸도 약간 노신사 쪽으로 기울여 손님을 정성스럽게 응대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게 하였습니다. 그 밖에도 커다란 거울에는 빽빽하게 들어선 사람들의 왁자지껄한 이야기와 술잔을 부딪히며 내는 소리, 한창 진행 중인 서커스를 보며 환호하는 외침까지도 들을 수 있을 만큼 이곳의 풍경을 생생하게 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작품에서 유독 눈길이 멈춰지는 곳은 정면에 서 있는 여성입니다. 그녀는 주변의 소란스럽고 사교적인 분위기로부터 외따로 떨어져 혼자 생각에 잠겨 있습니다. 이 떠들썩하고 흥겨운 시간의 끝에 자리한 삶의 불안과 고독, 소외를 조용히 응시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 작품은 거울에 비치는 이미지에 관하여 많은 논란이 제기되어 왔으며 그 논란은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이 그림을 그릴 당시 마네는 치명적인 병으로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그 누구보다도 파리를 사랑했고 그의 작품 곳곳에서 파리의 모든 것을 보여주었던 그는 이 작품을 끝으로 삶을 마감해야 했습니다. 어떤 이는 작품 속의 노신사를 마네 자신의 모습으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자신이 사랑했던 파리의 삶이 폴리 베르제르 술집의 풍경에서처럼 화려하고 유쾌한 것이기도 했지만 한편 고독하고 우울한 것이기도 했던 그는 이 작품을 완성하고 그 다음에 세상을 떠납니다. 이상으로 마네의 생애와 대표 작품까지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오늘 수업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